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람입니다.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는 K-팝 씬. 많은 그룹들이 데뷔하고 컴백하는 가운데 좀 더 눈에 띄기 위해 특별한 컨셉을 들고 오는 걸그룹들도 있는데요. 정말로 눈에 확 들어올 만큼 특별한 컨셉을 들고 온 걸그룹들은 어떤 그룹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핑크판타지. 무대 위에서 호러라는 컨셉을 가장 잘 살린 걸그룹은 이 그룹일 것 같은데요. 기기괴괴라는 멋진 노래와 진심인 호러 분장으로 많은 K-팝 팬들을 놀라게 한 걸그룹 핑크판타지. 호러틱한 노래 가사뿐만 아니라 충격적인 무대 분장까지 무대를 보고 듣는 재미를 극한으로 보여주었죠. 보통 걸그룹 멤버들이라고 하면 예쁘게 보이고 싶어 이런 분장을 싫어할 것 같지만 핑크판타지 멤버들은 오히려 더 호러틱하게 하고 싶어 했다는데요. 분장에서 안무까지 더 기괴하고 무섭게 만들고 싶었지만 심의에 걸려 삭제되어 많이 약해진 무대가 이 정도라고 합니다. 사실 핑크판타지는 2019년 데뷔할 때부터 특이한 컨셉으로 주목을 받기도 했죠. 멤버 중 대왕이란 멤버가 토끼탈을 쓰고 나왔기 때문인데요. 보통 어느 정도 연차가 차면 얼굴을 공개하기 마련인데 대왕이란 멤버는 빌보드 1위를 달성하게 되면 토끼탈을 벗겠다고 했죠. 아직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현재까지는 토끼탈과 가면을 번갈아 쓰며 무대에 오르는 중입니다. 핑크판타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환상적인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걸그룹이 되겠다는 의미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첫 데뷔곡인 이리와도 밝은 분위기였죠. 재미있는 부분은 슈퍼주니어의 신동이 작사와 작곡, 뮤직비디오 연출까지 맡았다는데요. 그러나 그룹 이름의 의미와는 다르게 그 다음 싱글부터 흑화하는 컨셉을 보여주더니 기기괴괴라는 곡으로 흑화하다 못해 걸그룹 중 호러 컨셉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런 컨셉을 선보여서일까요? 핑크판타지 멤버 피셜 숙소에 귀신이 있고 멤버들은 기괴한 경험을 많이 했다는데요. 아무도 부르지 않았는데 누군가 부르는 목소리를 들었다거나 스피커에 연결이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노래를 들은 적이 있었다고 하죠. 호러의 진심인 핑크판타지는 작년 할로윈에도 기괴한 이야기 앨범으로 호러 컨셉의 앨범을 보여줬는데요. 올해는 어떤 컨셉으로 컴백하게 될지 너무 궁금해집니다. 에스파. 에스파의 컨셉도 데뷔 당시 굉장히 특이하다는 말이 많이 있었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에스파는 4인조 걸그룹이지만 사실 에스파는 8인조 걸그룹인데요. 에스파 멤버들의 아바타 멤버, 아이에스파 멤버들도 있기 때문이죠. 메타버스 세계관의 진심인 에스파는 처음부터 가상세계 멤버인 아이에스파 멤버들과 함께 나왔었고 지금도 세계관 영상이나 콘서트에서 종종 같이 등장하는데요. 특히 에스파의 세계관은 다른 그룹의 세계관보다 좀 더 본격적이죠. 에스파 멤버들의 타이틀곡으로 세계관의 스토리를 들려줄 뿐만 아니라 마치 영화와 같은 세계관 스토리 영상으로 또 다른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복잡한 떡밥이나 관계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에스파 멤버들이라는 영웅들과 블랙맘바라는 악당이 싸우는 스토리가 명확하게 그려져 있어 많은 팬들이 쉽게 즐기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두유람의 에스파 세계관 영상을 참고하세요. 아무튼 이번에 블랙맘바와 싸움이 마무리되며 에스파의 세계관 스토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다음 악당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는 중이었는데요. 최근 나온 세계관 영상에서는 보아가 블랙맘바의 배우처럼 보여지기도 했죠. 5월 컴백을 알린 에스파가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가 되네요.
블랙스완. 블랙스완을 처음 보는 K-팝 팬들은 블랙스완이 K-팝 그룹인지 알기 힘들 것 같은데요. 멤버 전원이 외국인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벨기에 출신의 파투, 미국 출신의 엔비, 브라질 출신의 레아, 독일 출신의 가비, 인도 출신의 스리아까지 모든 멤버가 외국인으로 구성된 K-팝 걸그룹 블랙스완. 하지만 블랙스완이 처음부터 모두 외국인으로 구성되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걸그룹 라니아의 기존 멤버 일부와 새로운 멤버들이 합류하여 만들어진 걸그룹이었는데요. 그러나 한국인 멤버들이 탈퇴하고 외국인 멤버들로 채워지면서 현재 5인조 걸그룹 블랙스완이 만들어진 것이죠. 지금은 멤버인 레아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본국으로 돌아가 치료 중이고 4명의 멤버들이 함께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2021년 10월 싱글 1집 Close to Me 앨범 이후 새 앨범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만큼 올해에는 레아의 건강 회복과 함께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하여 K-팝 무대를 더욱 다채롭게 빛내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이처. 프로듀스 101에 참가했던 인기 멤버 소희가 있는 그룹 네이처. 그룹 이름만 들으면 청순하고 밝은 에너지를 전해줄 것 같은 걸그룹인데요. 실제로도 그런 컨셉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한 앨범을 기점으로 갑자기 컨셉이 극단적으로 바뀌었죠. 바로 네이처의 스페셜 앨범 리카리카입니다. 마치 공중부양에서 하체만 움직이는 것 같은 재미있는 안무로 많은 K-팝 팬들을 놀라게 했었는데요. 이 춤은 사실 코트디부아르에 있는 부족의 전통춤 자올리라고 합니다. 유네스코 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와 함께 네이처 이대로 처망할 수 없다 라는 다소 강력한 제목으로 앨범 제작 비하인드까지 올려 작년 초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요. 또한 네이처의 공식 유튜브 채널이 해킹되면서 정지되는 불상사가 있기도 했죠. 다행히도 복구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 후 컴백한 미니 3집 네이처 월드 코드 W도 재미있게 발랄한 림보라는 타이틀곡으로 마치 림보를 하는 듯한 독특한 안무를 보여주기도 했죠. 작년부터 독특한 컨셉으로 즐거운 무대를 보여주고 있는 네이처가 올해에도 재미있는 노래와 안무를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드림캐쳐. 악몽을 잡아주는 꿈의 요정들 드림캐쳐도 처음 나왔을 때 미스테리 스릴러 같은 컨셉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음악에서도 락, 메탈을 기반으로 하는 빠른 템포의 댄스 음악을 선보여 다른 걸그룹들과 차별화를 주었는데요. 악몽 시리즈부터 디스토피아 시리즈, 아포칼립스 시리즈 등 다른 걸그룹들은 잘 보여주지 않는 다크한 컨셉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많은 반응이 왔다고 합니다. 작년 세계 최대 음악 페스티벌 중 하나인 스페인 프리마베라 사운드 무대에 K-팝 그룹 최초로 올라 공연을 한 드림캐쳐는 최근 미국 투어까지 마무리하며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작년 11월 현 소속사와 전원 재계약을 완료하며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보여줄 예정인 드림캐쳐가 올해 어떤 컨셉의 앨범으로 K-팝 팬들을 놀라게 할지 궁금합니다. 로킹돌.
데뷔 앨범의 컨셉 사진부터 특이한 이 그룹의 이름은 로킹돌. 소개 멘트도 굉장히 특이했는데요. 외계 요정들이 온다 라는 컨셉으로 멤버들은 각자 다른 행성을 지키는 요정들이죠. 그래서 컨셉 사진부터 뮤직비디오까지 멤버들의 귀를 길쭉하게 분장하여 외계에서 K-팝을 접수하기 위해 넘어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 앨범에서도 로킹돌이 외계에서 왔다는 것을 강조하며 지구인과 사랑에 빠진 외계인이라는 하트라이더, 전곡을 영어 가사로 만든 정규 앨범으로 특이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었죠. 그리고 오는 3월 29일 멤버인 아리의 솔로 앨범이 나온다고 합니다. K-팝을 점령하기 위해 온 외계인들의 이야기가 흥미로운 로킹돌의 행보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렌지 캐러멜. 사실 독특한 컨셉으로 대중들의 인기를 제대로 사로잡은 그룹은 오렌지 캐러멜이죠. 애프터스쿨의 유닛 그룹으로 B급 감성을 메인으로 내세워 많은 히트곡을 낸 그룹입니다. 다 큰 성인 멤버 3명이 마법소녀 컨셉으로 등장해 놀라움을 주더니 동화 속 공주 컨셉의 아잉, 복고풍 댄스곡 방콕시티, 샤샤샤가 인상적이었던 상하이 로맨스, 걸그룹 유닛 첫 정규 앨범 립스틱까지 굉장한 컨셉으로 많은 K-팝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주었죠. 그리고 그 활동의 정점이었던 것은 바로 까탈레나. 초밥 분장을 한 티저 영상도 충격적이었지만 노래의 인트로는 지금도 많은 K-팝 그룹들이 따라하고 즐길 만큼 굉장한 임팩트를 보여주었죠. 무대 의상에서도 사탕이 주렁주렁 달려있거나 머리에 케이크가 달려있는 모습으로 무대를 보는 즐거움까지 놓치지 않는 전설적인 노래인데요. 요즘도 많은 K-팝 그룹들이 팬들에게 재미있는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서 첫 번째로 선택하는 곡일 정도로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B급 감성의 절정을 보여준 오렌지 캐러멜을 뛰어넘을 걸그룹은 나오기 힘들 것 같네요. 오늘은 특이한 컨셉으로 시선을 사로잡은 K-팝 걸그룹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특이한 컨셉의 그룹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한 저희 DOYOURAM에서는 K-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의 구글폼 링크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DOYOURAM이었습니다. 안녕!